이게 뭐야?
네?
뭐야 이거? 어, 뭐야 이거 뭐야?
몬스 비디오?
네모스 비디오는 좀 <laughs> 네모스 비디오는 조금
아, 퀘스트가 생겼네.
그러니까 이건 조금 이상한 비디오 아니에요?
네모스 비디오? 어?
새로운 은수를 보여주세요.
에그머니나한테 보냈는데요?
몬스요? <laughs>
새로운 <laughs> 아, 이거 게임 야한데?
송장님, 이거 좀 그러네.
너프 스폰서십 기회.
송장님한테 온 거야, 이거 지금 보니까. 아니구나.
시체를 업로드하지 않고 조회수 358회.
<clears throat>
358회요?
예.
358K요?
야, 이거 빡센데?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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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려운데? 그 뭐 죄다 네모라 가지고 뭔지도 모르겠어.
몬스 비디오일까? 광고를 찍어주세요.
뭐야 이거?
네모스 근데 네모스 비디오는 할만한데요, 근데?
새로운 야스를 보여주세요.
레아스요? <laughs> 미친.
몬스터 두 마리 뭐에서 새로운
두 마리 앞에서 새로운 포스?
야, 진짜 막 나가는구나, 우리 송장.
어머나! 어머나!
어, 뭐야?
어?
어머나!
뭐야?
먹어버렸다!
누가 나갔어?
누가 눌렀어?
누가 야수를 보여주세요 눌렀는데?
뭐야, 뭐야, 뭐 왔어, 뭐 왔어, 뭐 왔어, 뭐 왔어?
<laughs>
뭐 왔어, 뭐 왔어? 어, 뭐야, 이거, 뭐야, 이거, 뭐야, 이거?
난 몬스터 취향 아닌데?
댄스.
어, 뭐야 이거?
몬스터 취향이 아니래. 뭔데 이게?
댄스 어떻게 해요? 댄스?
<coughs> 어떻게 하는 거야?
아니, 저만 할 수 있어요.
이게 뭐야?
와!
이제 몬스터 앞에서 이러고 있으면 돼.
아, 부러워! <coughs>
<laughs> 몬스터 앞에서 이러고 있으면 돼.
와우.
몬스터 두 마리 앞에서 이러면 돼요.
나도 하고 싶어.
또 몬스터 두 마리.
아, 그런 거야?
아, 네모스가 댄스네.
나도 하고 싶어.
아, 야스가 아니라 댄스네요. <laughs> 아, 야스가 아니에요.
아, 야스가 아니고. 아, 깜짝 놀랐네.
야스가 아니야. 우리가 썩은 거야. 우리가 썩은 거였어. <laughs> 우리가 썩은 거였어.
<laughs>
이제 생각해보니까 야스가 아니라 댄스네.
어, 춤춰! 야스!
아, 얘 버튼이 있는데?
아!
아, 미친. <laughs>